가을이 반가운 이유, 딜라이브 초등학교 야구대회 소식입니다. 지난 주말 예보와 달리 다행히 비가 내리지 않으면서 조별 예선 경기가 모두 차질 없이 진행됐습니다. 주말 동안 많은 경기가 치러졌는데요. 조별 예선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점점 토너먼트 진출팀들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각 조의 상위 3팀까지 본선 토너먼트 무대를 밟게 되는데요. 조별 순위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A조입니다. 백운이 3승으로 1위를 달리고 있고 화곡, 사당이 각각 2승을 기록하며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B조에선 3승 1무로 도곡이 선두를 달리고 있고 중대와 방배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C조에선 이번 대회 디펜딩 챔피언이죠. 갈산이 전승으로 조 1위를 확정지었고요. 나머지 팀들은 한두 경기씩 남겨둔 상황인데 치열한 2, 3위권 다툼이 예상되죠. 6팀이 경쟁을 벌이는 D조에서는 가동이 4전 전승을 기록하며 독보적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고명과 이수, 영일이 2승씩을, 인원과 역삼이 1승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어느 조보다 치열한 2, 3위권 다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미 토너먼트 진출을 확정지은 팀도 있고 아직 예측이 어려운 팀도 있는데요. 어느덧 예선 일정은 오늘과 내일 이틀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팀마다 막바지 접전이 예상되는데요. 경기 일정 짚어드립니다. 오늘은 2, 3위권 다툼이 치열한 D조의 경기가 2경기, 또 A조 1, 2위가 맞붙는 흥미진진한 경기들이 펼쳐집니다. 고명대 인원, 화곡대 백운, 역삼대 이수, 학동대 남정의 경기가 있습니다. 원래 조별 예선은 오늘까지였는데요. 지난 금요일에 종일 비가 내리면서 취소된 경기들이 모두 내일 화요일에 진행됩니다. 따라서 이후 대회 일정들이 하루씩 밀렸는데요. 조정된 대회 일정 다시 살펴봅니다. 내일 지난 금요일 경기 예정이었던 5경기가 순서대로 치러지고 토너먼트 경기는 20일부터 시작됩니다. 20일에 12강 경기 4경기가 펼쳐지고 21일에는 8강 경기가, 22일 금요일에는 준결승과 6강 결정전이 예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승전과 폐막식은 25일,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 진행됩니다. 잦은 비와 갑자기 서늘해진 날씨로 선수들의 컨디션에도 영향이 있을까 우려스러운데요. 모쪼록 대회 마지막까지 컨디션을 잘 유지하면서 좋은 결과 얻어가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가을이 반가운 이유, 딜라이브 초등학교 야구대회 소식이었습니다.